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아멘. 아주 오래전에 Conspiracy, 뭐 본래 영어로는 conspiracy라는 그런 주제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다. 어떤 한 리더를 제거하기 위해 아주 그냥 치밀하게 계획을 세워서 그 리더를 제거하고 한 나라를 송두리째로 혼란에 빠뜨리려는. 그런데 그게 너무 치밀하고 너무 대단해서 사실은 이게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뭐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 수 없을 만큼 그런 아주 흥미진진한 영화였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흉계라는 단어가 바로 그런 conspiracy, 음모, 공모 그런 뜻을 갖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오늘 본문식으로 말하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음모에 빠뜨려서 완전히 이제 제거하려는 일이 드디어 착수되는 내용이 이제 마가복음 십사 장에서 그 포문을 열게 됩니다. 일 절 하반절 말씀에 보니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했다. 여기서 구했다라는 게 바로 궁리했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이 생각도 해보고 저 생각도 해보고 이 계획도 세워보고 저 계획도 세워봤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내린 결론이 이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이스라엘 사람들은 먼 곳에 흩어져도 예루살렘을 순례하는 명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역사적인 기록에 보면 약 백만 명 정도가 예루살렘에 순례객들이 모이게 되는 엄청난 인원이 집결을 하게 되는 때가 바로 이스라엘 명절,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명절입니다. 그 당시 이 유대인들은 그들을 억압했던 이 로마에 대한 반로마 감정이 아주 고조되어 있는데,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서 유대 민족을 구원할 것이라는 이 메시아에 대한 큰 기대감을 갖고 있었는데, 이 반로마 감정과 메시아에 대한 기대 감정이 두 개가 탁 섞이는 바로 그 지점 중심에 예수님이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많은 초자연적인 기적들, 또 예수님의 가르침들, 이런 것들을 많은 그 당시 소위 무리라는 백성들이 보면서 하, 이분이야말로 오랫동안 우리가 고통했던 이 억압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실 메시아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무리들, 특별히 예수님이 주로 갈릴리에서 많은 사역을 했기 때문에 이 유대의 이스라엘의 심장부 중심이 아닌 이 변방에 있는 갈릴리 사람들이, 예수님과 친근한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이때에 예수님을 잡아 죽일 경우에는 엄청난 발 민란이 일어날 것이기 때문에 이날은 피하자. 이것이 이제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내린 결론이다. 그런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명절이었습니까? 일 절 상반절에 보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그랬습니다. 이 유월절과 무교절은 사실은 두 개지만 하나처럼 함께 어우러진 이스라엘의 절기입니다. 유월절은 여러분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은 뭐 귀가 닳도록 들으셨는데 유월절은 어떤 날이었습니까? 바로왕이 하도 이스라엘 백성 놓아주라 놓아주라 그래도 끝끝내 그 강팍하고 완악한 마음을 변하지 않자 하나님이 최후의 수단으로 애굽의 모든 장자들, 사람뿐 아니라 육축의 첫 것들까지 완전히 다 생명을 걷어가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같은 이집트라는 땅이 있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 집에는 그런 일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어린 양을 잡아 그 피가 집이 표식으로 된 집은 죽음의 사자가 뛰어넘었다. 영어로 하면 Passover. 그게 이제 유월절이었습니다. 그리고 무교절은 이 유월절이 끝나는 시점부터 칠 일 동안 치루어진 이스라엘 절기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애굽에서 급히 빠져나오게 돼서 먹게 되는 것이 아직 누룩을 넣어서 발효되지 않은 이 무교병, 그러니까 누룩을 넣지 않은 빵과 이 쓴나물을 먹었던 절기가 바로 무교절이었습니다. 이 유월절과 무교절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소중한 의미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죄를 범합니다. 바로 왕과 애굽 사람들뿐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똑같은 죄를 범합니다. 그런데 죄에 빠진 인간은 스스로 그 죄값을 치를 능력을 잃어버렸습니다.
마치 수영을 아무리 잘하는 사람도 팔에 엄청난 무게의 쇳덩이를 달고 물속에 집어넣으면 자신의 수영 실력으로는 물에서 빠져나올 수 없는 것과 똑같은 것이 이 죄에 빠진 인간이었습니다. 유월절이라고 하는 것은 죄를 지불할 능력이 없는 인간을 위해서 하나님이 특별한 방식으로 그 죄의 저주를 막아내시고 그 죄로부터 구원하셨다. 이것이 바로 유월절이 갖고 있는 중요한 의미고, 이 유월절의 이러한 속죄를 위해서 어린 양이 희생된 명절이 유월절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처음 오셨을 때에 세례 요한이 예수님 보고 뭐라 그랬습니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것은 바로 이 유월절을 잘 알고 있는 세례 양이 예수님이야말로 우리 조상들의 그 죄로 함께 이집트에서 멸망할 그들을 유월절 어린 양의 그 피를 보고 우리 민족을 그 이집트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 그것을 마음에 감격하면서 이제 예수님이 바로 이 역사를 이루기 위해 오늘 우리에게 오셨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그 가슴 벅찬 마음으로 외쳤던 음성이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유월절 기간에 우리를 위해서 생명을 내어 주셔야만 했다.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를 덮고 있는, 우리를 붙들고 있는 모든 죄의 저주로부터 우리는 자유를 얻고, 죄의 삯은 사망이라. 죄와 사망의 법에 따라서 우리 모두도 멸망할 존재였는데 유월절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값을 치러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는 놀라운 자유와 은혜를 허락하셨음을 믿습니다. 이게 유월절이고, 예수님이 십자가의 이 놀라운 역사에 정점을 찍은 것이 바로 이 유월절 절기에 이루어졌음은, 이러한 구약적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다시 이 땅에 이루어졌음을 우리로 하여금 기억하라. 그래서 예수님 뭐라 그랬습니까? 기념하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유월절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매년 지키라 그랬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와 은총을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자꾸 잊어버리고 망각하고 살아가니까 적어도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마치 우리가 생일이나 기념일을 기억하듯이 기억하여서 하나님의 은총 없이는 내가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총에 매여서 살아가야 할 존재입니다. 오직 주의 은혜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 이것을 하나님이 늘 붙들고 살아가라 해서 매년 지키라. 그리고 아무 데서나 지키지 말고 내가 택한 곳. 그래서 예루살렘에 흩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인 것입니다. 유월절 지키는데 너희들 소견에 옳은 대로 사람들 방식으로 지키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가르쳐준 방식대로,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이 유월절을 지키라. 이것이 바로 유월절이었습니다. 그럼 무교절은 무엇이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어린 양이 되셔서 희생되셨는데 그 희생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죄의 문을 통과하고 죽음에서 생명으로 나아갔다. 여기서 멈추지 말고 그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 예, 무교병은 누룩이 없는 떡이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신 것은 신약적 표현으로 말하면 아무 죄도 없으신, 아무 흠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희생하신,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남은 여생, 하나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내 날마다의 생명의 양식으로 삼고 살아가겠습니다. 이것을 사실은 결단하는 절기가 무교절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빠져나가서 광야를 갈 때 마치 하늘에서 하나님이 매일 만나를 내려주신 것처럼 내가 매일 예수님을 내 인생의 만나로 삼고 살아가지 않고는 이 더럽게 오염된 세상에서 말입니다. 우리가 한순간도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거룩함을 유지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날마다 만나서 그분을 내 인생의 양식으로 삼고, 그것이 바로 이 유월절에 이어지는 무교절이 갖고 있는 소중한 의미였습니다. 이 무교병과 함께 쓴나물을 먹었습니다. 왜 쓴나물을 먹었을까요? 죄라는 것이 이렇게 쓰디쓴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했던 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웠던 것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해 불평 원망했던 내용 중에 여러분, 이와 연관돼서 참 우스운 불평 원망이 있지 않습니까? 아이고, 그래도 이집트에 있을 때는 좋았는데 고기 가마 옆에서 떨어지는 고기 부스러기라도 우리가 먹고, 또 거기 이집트에서 나오는 맛있는 과일 부스러기라도 우리가 먹었는데 이 광야에 나오니까 맨날 똑같은 만나만 우리에게 주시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집트에서 노예로 살았을 때 그 어마무시한 이 절대 군주 바로 왕에서 시달렸던 건 하나도 생각 안 하고요. 그런 것만 기억하고 그런 거 그리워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무교병의 쓴나물은 너희들이 이집트에서 자유도 없이 언제 죽을 줄 모르는 그 어마어마한 폭력과 그 어마어마한 고통 속에 있었던 것을 잊지 말거라. 이것이 바로 누룩 없는 빵인 무교병과 더불어 쓴나물을 먹었던 중요한 이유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유월절과 무교절은 총 팔 일간 진행이 됐습니다. 이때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기간은 나를 구원하시고 내 앞으로의 모든 삶을 주관하실 하나님께 집중하라, 그런 의미가 유월절과 무교절에 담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주세요. 믿음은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게 되면요, 하나님께 집중력이 생기게 됩니다. 사실은 믿음이라는 말이요, 그 뜻은요, 심장을 하나님께 드린다, 그런 의미입니다. 내 마음 중심을 하나님께 드리는 게 믿음이기 때문에 믿음이 있으면 우리는 늘 하나님을 주목하고 하나님께 집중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우리 삶 속에 점점 사라지게 되면 하나님께 집중했던 눈이 자꾸 다른 데 한눈이 팔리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속에 모시고 담고 살아갔던 그것 대신에 세상의 더러운 가치들, 세상의 더러운 오물과 같은 쓰레기들을요, 우리의 삶에 점점 쌓아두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너희 마음에 쌓은 것에서 그것이 너희 밖으로 나오게 된다. 그러니 그런 것들을 쌓아두고 살아가니까 우리 막 입에서 나오는 말이 그렇고요, 우리 머리에서 나오는 생각이 그렇고요, 거기서 나오는 태도가 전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와 다를 바가 없는 삶으로 전락하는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양식으로 삼고 살아갈 우리들이 이 중요한 우리의 존재를 근본적으로 변화시켜 주신, 우리의 앞으로 남은 삶에 대해 새로운 방향을 가르쳐 주신 이 모든 것을 다 잊어버리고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헛된 것들만을 갈망하고 말입니다. 그런 거 어디 없나 두리번 두리번 하는 이 어리석은 우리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으면요, 누룩 없는 빵 같은 무교병처럼 우리 삶에 있는 누룩들을 제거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신 교훈 가운데도 누룩을 주의하라 그랬습니다. 초대교회에도 누룩을 제거하라 그랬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나도 모르게 내 삶에 파고든 이 누룩들, 우리가 그것을 발견해내고요, 그것을 내 삶 속에 제거하는 것이야말로 유월절과 무교절로 성큼 나아가는 소중한 우리의 신앙의 결단입니다. 예수님은 이 유월절과 무교절에 우리를 위해서 잡히셨습니다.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음모 계획은 민란이 일어날까 하니까 이 기간은 피해서 다 마치고 고향으로 돌아가면 그때 예수님을 잡아다가 죽이자, 이렇게 판단을 내렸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인류의 역사는요, 인간들의 판단과 계획에 의해서 운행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오늘 이 짧은 일, 이 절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죽음까지도 뛰어넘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생명의 양식으로 삼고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이미 계획하시고 섭리 가운데 쭉 인도하셨기 때문에요. 그 당시 종교 실세들이 이때는 피하자 그랬지만 결국 이때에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가 진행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도 이런 일들을 경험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자꾸 내 계획, 내 생각대로 무엇이 되지 않으면 속상해하고요, 하나님을 향해 불편한 마음을 갖고 하나님을 향해 원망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요? 하나님은 온 세상의 주관자가 되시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이미 다 계획해 놓으셨습니다. 그저 우리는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루하루 한 걸음 한 걸음 마치 안개가 저기 끼어있는 그 시냇가에 징검다리를 건너는 마음으로요, 이렇게 보면 하나도 안 보여요. 내가 이쪽에서 저쪽까지 어떻게 건너가나 걱정할 게 없는 게, 눈을 자세히 크게 뜨고 바라보면 바로 눈앞에 있는 징검다리 하나가 보입니다. 그럼 거기 발을 얹어놓고 또 자세히 보면 또 하나가 보여요. 그러면 또 다리에 얹어놓고, 그러다 보면 어느새 이쪽 편에 있던 내가 저쪽 편으로 건너가 있게 만드는 안개 속의 시냇가의 징검다리. 하나님은요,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드십니다. 순간순간 하나님의 은혜의 징검다리가 없이는 내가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도 깨닫게 하시고, 그래서 늘 하나님과 손잡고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한 걸음 한 걸음 은혜 머금고 살아가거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유월절과 무교절, 이때는 피하자 했던 종교 지도자들의 계획과는 음모와는 달리 바로 이때 우리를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신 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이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은혜가 오늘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이루어지고 있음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바라보고 하나님의 은혜에 의지하여 오늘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들고 우리 유월절 희생되신 예수 그리스도 의지하고 날마다 그분 양식 삼음으로 오늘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그 은혜 머금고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합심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를 위해 유월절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사 주여 주여라는 엄청난 압력과 죄와 사망의 법에 죽었던 우리를 다시 한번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값으로 사셔서 하늘의 자유와 생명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은혜를 잊어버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양식 삼아 날마다 날마다 은혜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 그렇게 살아가야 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없이도 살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여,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 영안을 열어주시사 엠마오로 갔던 두 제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그 현장 가운데 있으면서도 눈이 가리워져 보지 못하고 살았던 모습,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의 모습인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이제 날마다 누룩 없는 빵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양식 삼아 살아가는 하루하루 순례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거역하여 자기들의 생각과 판단대로 그렇게 모든 것이 될 것처럼 생각하고 살아가지만 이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 삶을 친히 계획하시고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실 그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살아가는 진정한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믿고 고백하는 믿음의 주여 제자된 삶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아버지의 질병으로 항암으로 고통 속에서 아버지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지만 예배의 자리에조차 나올 수 없는 연약한 심령들, 주여 어린 양의 피를 그들 가운데에 뿌려주시사 속히 온전하고 강건함을 덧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청년 우간다를 시작으로 주님 캄보디아와 대만과 일본으로 단기 선교 탐방을 계획하고 있사오니 준비하는 모든 손길들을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주여 모든 일정 주의 보혈로 덮으시사 은혜가 되게 하시고 또한 그들이 밟는 그 땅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이 울려 퍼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 있을 산상기도에 함께 하시사 하늘문이 열리는 놀라운 은혜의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찬양으로 영광 돌린 우리 신교 개수 알파위원회를 기억하여 주시사 하나님 이 모든 일들을 통해 주의 교회가 든든히 서나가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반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린 우리 인진권사님 그늘 손길을 붙들어 주시고 경영하는 사업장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모든 가족들 가운데 어린 양의 보혈로 덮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 유월절 어린 양 되시사 우리를 위해 생명까지 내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오늘도 우리의 삶을 친히 계획하시고 인도하시고 손잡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이 중요한 사실을 날마다 깨닫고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다고 고백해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새벽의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오늘 있어질 구역 담당자 모임과 산상기도의 가운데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